밥만 먹으면 졸리고 발이 자주 저리다. 그냥 일상에서 흔히 느끼는 증상일까요? 아닙니다. 이것이 바로 당뇨 합병증이 시작되는 무서운 신호일 수 있습니다. 지금 구독해두시면 놓치기 쉬운 건강 신호 매일 확인하실 수 있어요. 1. 당뇨 합병증 왜 무서울까? 당뇨병 자체보다 더 무서운 건 합병증입니다. 혈당이 높아지면 혈관 벽이 손상되고 이로 인해 온몸의 장기와 신경이 서서히 망가지게 됩니다. 처음에는 별다른 증상이 없어 방치하기 쉽지만 한번 합병증이 진행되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특히 50대 이후에는 고혈압, 고지혈증, 비만과 함께 동반되면서 합병증 발생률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2. 대표적인 당뇨 합병증 증상. 눈 합병증, 당뇨망막병증. 아침에 시야가 뿌옇게 흐려지거나 작은 글자가 잘 안 보이면 신호일 수 있습니다. 망막에 있는 가느다란 혈관이 손상되어 출혈이나 부종이 생기면 결국 실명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흐릿하게 보인다, 점이 떠다닌다 이런 변화가 느껴진다면 반드시 안과 진료가 필요합니다. 신장 합병증, 당뇨병성 신증. 아침마다 얼굴이나 발이 붓는다면 단순 피곤 때문이 아닐 수 있습니다. 신장은 혈액 속 노폐물을 걸러내는 역할을 하는데 당뇨가 있으면 그 기능이 점점 떨어집니다. 소변에 거품이 생기거나 소변량이 줄어드는 것도 대표적인 신호입니다. 방치하면 투석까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초기 발견이 중요합니다. 신경합병증, 말초신경병증. 밤마다 발바닥이 화끈거리거나 손발이 저리다. 이런 증상이 반복된다면 당뇨성 신경병증일 수 있습니다. 신경이 손상되면 감각이 무뎌지고 작은 상처에도 통증을 느끼지 못하다가 괴사로 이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특히 발 관리가 중요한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심혈관 합병증. 당뇨 환자는 일반인보다 심근경색, 협심증, 뇌졸중 위험이 24배 높습니다. 밥 먹고 나서 갑자기 가슴이 답답하거나 턱과 어깨까지 통증이 뻗친다면 심장 신호일 수 있습니다. 또 아침에 이유 없는 두통이나 어지럼증은 뇌혈관 경고 신호일 수 있죠. 기타 합병증. 잇몸질환, 치아가 시리고 잇몸이 약해짐. 피부질환, 상처가 잘 낫지 않음. 소화기 위장 운동이 느려져 체기구토 발생. 3. 합병증을 피하는 생활관리. 혈당 조절. 공복 혈당은 100mgdl 이하, 식후 혈당은 140mgdl 이하 유지가 이상적입니다. 혈당기를 활용해 자주 체크하고 기록으로 남기세요. 식습관. 정제된 탄수화물, 단 음료, 흰쌀밥 위주 식단은 피해야 합니다. 채소, 통곡물, 단백질 위주의 식단이 안정적인 혈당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운동 습관. 무리하지 않고 하루 30분 정도 걷기만 해도 혈당 관리에 큰 효과가 있습니다. 식사 후 바로 눕지 말고 가볍게 산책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정기검진. 최소 6개월 1년에 한 번은 안과, 신장, 심장 검진을 받아야 합니다. 특별한 증상이 없는데 왜 검진을 받아야 하냐는 분들이 많지만 합병증은 증상 없이 조용히 진행되기 때문에 조기 진단이 필수입니다. 피곤하다, 시야가 흐리다, 발이 저리다. 작은 변화로 보이지만 이것이 바로 당뇨 합병증이 시작되는 무서운 신호입니다. 구독해두시면 놓치기 쉬운 건강 신호 매일 확인하실 수 있어요.